내가 봤을 때 이게 어떻게든 안 본 척하고 있거든요? 절대 누르지 마십시오. 하하! 뭐야, 생각보다 멍청한가 봐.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Don't Do It. 절대 그 짓을 하지마 라는 뜻의 공포게임인데, 아마 그 짓이라는 거는 이걸 누르는 것일 거고, 이걸 누르면 이 뒤에 있는 괴물들이 저를 잡아먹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저는 누를 겁니다. 저는 호기심이 철철철 넘치니까요. 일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뭐야, 여긴 어디야? 어? 뭐지? 녹음기?
Day 309.
아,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laughs> 녹음기 영어야. 헉, 열렸다, 세상에. 뭐야 이게? 어, key card다. 오케이, key card 얻었고요. 안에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헉, 또 열렸다. 아! 아! 왜 항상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나한테. 뭐야, 여기 누가 실험했나봐. 뭐야 이게? 이거 그거네, 아기 공룡 둘리.
요리 뽀꼬.
잠깐만요, 이 대머리 아저씨 뒤에 뭔가 심상치 않은 괴물이 보여요. 보이시나요? 내가 봤을 때 이게 어떻게든 안 본 척하고 있거든요? 뭐야, 이게 진화 과정인가봐. 이거 다음에 이렇게 되고, 이거 다음에 이렇게 되고. 어, 갑자기 너무 커지는데? 어, key card. 이번엔 파란색 key card 먹었습니다. 절대 누르지 마십시오. 하하! 하하하! 어? 누르면 안 되는 건가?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여기서 괴물을 만들었나봐. 그 21번째 생물체 때 이게 터졌네. 그게 아까 나 죽인 괴물인가봐. 큰일 났네. 잘못 열었다. 잘못 열었어요. 문 닫아주세요. 문 닫아주세요. 제발요. 문 닫아주세요, 사장님. 어, 저분 죽은 사람이었어. 저 사람 죽었어요. 목 매달고 있어요 지금. 먹이로 줬나봐 사람을. 어, 나 못 보는데? 뭐야, 생각보다 멍청한가봐. 일단 여기 문을 열어야 되는 게 확실해. 일단 열어야 되는 것까지 맞아. 이걸 열고 나서 이걸 누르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있던 괴물이 사라지겠죠? 그리고 우리는 안전하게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어, 누구세요? 어, 잠깐만. 어? 문이 왜 이따구로 돼 있냐? 뭐 이따구로 문 왜 만든 거야? 자, 저 괴물 특성상 쉬운 모드로 바꾸시겠습니까? 절대 절대 그럴 수 없어. 자존심이 있지. 지금 모드 그대로 간다. 나 김왼팔이야. 공포게임 2000개나 깼다고. 이 녀석이 어차피 뒤돌아볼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얘가 오른쪽으로 갈 때 나는 깜짝아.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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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오케이 맨. 잠깐만, 나 여기 비밀번호 모르는데? 비밀번호 어디 적혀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나 비밀번호 모르잖아. 이러면 내가 여기 나온 의미가 없잖아. 미안해. 야, 이거 비밀번호 틀렸다고 죽이려고 하는 건. 오케이, easy mode로 할게요. Easy mode on. 아, 여기 있다. 4 1 5 8 9. 오케이 오케이. 이거였구나. 괴물씨, 괴물씨 easy mode입니다. Easy mode예요. 매너 해주셔야 됩니다. 아, 괴물 속도 엄청 느리네. Nice. Easy mode 만세. Easy mode 만세. 4 1 5 8 9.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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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요. 위에 막혀있는 저 죽었는데요. 아, 아니구나. 아, 내가 오해했어. 아, 이거 실험하던 사람들 다 죽었나봐. 잠시만요. 실험.
Ladies and gentlemen, I am proud to present to you an army of Teluminous.
털루미너스요? 털루미너스가 뭔 뜻이에요? 한글 한글. 아니 잠깐만, 나 나중에 죽은 거 아니야? 저기 위에 실험체가 많아가지고? 아니 이거 실험 성공률이 이렇게 높았던 거야? 이거 실험 성공하기 힘들다며. 그래서 이 연구원들이 이거 하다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머리카락 다 빠지면서. 어쨌든 여러분들, don't do it. 하지 마라. 하지 말라면 진짜 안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 말라는 이유는 다 있던 거였군요. 재밌겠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Bye.